저는 전라도 시골에 사는 노인입니다. 이제 80이 다 된 나이에 지인 소개로 뉴랜드에 속한 디바사에 돈을 좀 넣어놓으면 노후 생활에 그래도 큰 걱정하지 않고 좀 살 수 있다는 그런 정보를 받고 시작을 했던 것인데 얼마 가지 않아서 부도를 내버리고, 저는 가진 것이 원래 아무것도 없는데 12평 영세민 아파트에서 임대료 한 45,000원짜리 살고 있는 사람이 가진 재산이라고는 210만 원 보증금 들어간 것밖에 없습니다. 그 사는 집에. 한데 1,800만 원이라는 돈은 저한테 있는 전 재산이나 같습니다. 그런 돈을 넣어놓고 노후 대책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려운 상황을 좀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고 했는데, 이거는 회사를 지켜보니까 계획적으로 사기를 할 목적으로 돈을 무자비하게 걷어들였다는 얘기밖에 안 되더라고요. 제가 7월 달에 돈을 넣고 9월 추석 무렵에 부도가 났거든요. 한데 그렇게 50년을 회사가 장기로 부흥할 거라, 또 이렇게 누구나 특히 노인들에게는 경제력도 없고 노동력도 없는데 자녀들한테 손 벌리기 어려우니까 여기다 넣어놓으면 그래도 내 노후에 죽을 때까지는 안정적으로 살겠구나 하고 넣었는데, 소개한 지인의 말로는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로 준비가 다 됐다고 했는데 막상 부도가 나서 여기 서울 디바사 본사를 올라와서 보니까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일을 시작했다는 그 자체가 너무 놀라웠고요. 또 돈을 회수하려고 왔는데 안 준다고 하는 게 아니라 해준다고 하는데 전혀 약속을 지키지 않고 그냥 약속만 남발을 하는 거예요. 뭐 10월 달부터 11월, 12월, 1월 계속 주겠다고 약속만 하지 지키지도 않고 나중에 보니까 돈을 환불해 줄 그런 의사가 전혀 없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여기 서울에 올라오기 전에는 4일씩, 3일씩, 이틀씩 그렇게 있다가 갔지만 설 무렵에는 설 전에 돈을 해주겠다고 해서 2월 5일 날 서울로 올라와 가지고 지금껏 딱 한 달 됐습니다. 뭐 어디 마땅히 기거할 데도 없고 하니까 사무실에서 그냥 소파에서 새우잠 자고 먹는 거 대충 때우고 뭐 씻을 수가 있나, 뭐 정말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에서도 참고 한 달을 정말 죽기 살기로 버텼는데 이거 돈 줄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아서 너무 억울하니까 이걸 정말 어떻게 하면 될까? 돈도 잃고 건강까지 잃어버린 상태에서 정말 고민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피해 대책 시민단체 이제 피해자들을 어떤 상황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가 그걸 조사를 해서 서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또 사회에 정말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사건을 처리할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서로 피해자들 입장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이거는 어느 개인의 문제를 떠나서 사회적으로 엄청난 문제가 되고 있고 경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자살하는 사람들, 또 가정이 이혼으로 파탄나기도 하고 엄청난 이런 사건들이 국가에서도 모른 척하고 어느 누구도 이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결해 주는 데가 없다면, 그러면 우리 어려운 국민들은 어디다 하소연하고 어디에서 이 문제 해결점을 찾을 것인지 정말 암담한 가운데서 제가 시민단체하고 같이 손잡고 문제 해결에 실마리를 찾아보자 하는 정보를 제가 어제 듣고 오늘 여기 사무실에 김주현 대표님께서 총체적으로 어려움을 붙들고 일을 하신다는 정보를 듣고 와서 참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하루 이틀에 끝나는 일도 아닌데 뭔가 국회에서라도 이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사회의 기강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